더 나은 선수로 성장하려면은 자기만의 색깔이 필요합니다. 자기만의 색깔이란 주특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남들하고 똑같으면 안 된다. 어, 그냥 평범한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에는. 오른쪽 윙, 미드필드, 센터포드, 센터백 이 포지션에서 겹치는 선수들도 많고, 그 부분에서 튀는 사람만이 한 단계 올라가고 프로에 입단하고, 결국에 나중에는 판가름은 거기서 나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선수들은. 그냥 경기장에 들어가가지고 공이 흘러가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미리 생각하고 미리 판단하고 계속 움직이고 있고, 자기만의 색깔이 없으면은 나중에 성인 무대로 올라가는 데는 음, 걸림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왼쪽 윙 같은 경우에는 뭐 좀 크로스가 날카롭게 조금 남들보다 좀 특출나게 올라간다든지 빠르다든지, 어, 센터포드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좋다든지, 뭐 센터포드는 말할 것도 없죠. 골 결정력이죠. 스트라이커. 음, 미드필드 게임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공수전환 할 수 있는 능력, 센스, 체력적인 부분, 희생할 수 있는 정신, 그 다음 풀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상당히 지금 이 풀백 포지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저도 선수 시절에 윙백을 봤었고, 어, 풀백은 기동성이나 어, 기량이나 기술적으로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수 능력도 갖고 있어야 되고, 그만큼 우리 지금 현대축구에는 양쪽 윙백이 어, 중요, 중요하게 차지하는 부분이 엄청 비율이 크기 때문에 양쪽 풀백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양쪽 풀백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어, 신체 조건, 피지컬, 뭐 대인 방어 능력, 제공권, 그 다음 음, 파이터 기질도 좀 갖고 있어야 되고, 음, 선수들이 각자 그 포지션별로 거기에 맞게끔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분명히 그 포지션마다 자기만의 색깔을 하나씩 만드는 게 제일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아이들 성향도 성향이지만은 그 포지션에 맞게끔 색깔을 입혀주려고 지금 같이 노력 중이고, 음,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다 성공할 수는 없지만 음, 착실하게 잘 준비한다면은 본인들이 원하는 팀, 또 가지고 있는 지금 목표, 계획을 음, 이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말했던 이 부분들을 잘 준비한다면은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모든 선수들.